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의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가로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사무엘상 십구 장을 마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에서 사무엘은 <clears throat> 네 번에 걸쳐서 정말 이 죽음이 경각에 달리는 그 사울로부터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들을 네 번을 겪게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을 통해서 또 사울의 둘째 딸 미갈을 통해서 이제 다윗의 부인이 되죠. 그 미갈을 통해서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다윗의 생명을 지켜주십니다. 순간순간은 굉장히 어려웠죠. 정말 한 줄기 빛도 없는 그러한 어둠의 터널을 지나는 것 같은 그러한 순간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그의 생명을 지켜주고 계시는 아, 그러한 그 십구 장에서, 사무엘상 십구 장에서 다윗을, 다윗과 하나님의 긍휼하심, 인도하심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clears throat> 사울이 사무엘을 죽이려고 하는 그 가운데 또 미갈이라는 사울의 둘째 딸, 지금은 다윗의 아내를 통해서 또 도피하게 됩니다. 다윗과 미갈이 사는 그 집에 군사들을 보내죠. 데리고 오라. 내가 저를 죽여야만 되겠다. 그런데 갔다가 또 돌아오고 갔다가 돌아오고, 이 나중에 미갈이 내가 그를 도피하지 않, 도피시키지 않으면 나를 죽이겠다 하였기 때문에 내가 그를 도피해야 한다. 거짓말이죠. 미갈이 먼저 당신이 이렇게 있으면 죽입, 죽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왔던 우상을 그 이불 속에다 넣고 또 그 염소의 털을 마치 머리카락인 것처럼 해서 위장을 해서 그 이불 속에 마치 다윗이 자는 것처럼 지금 아파 누워 있다고. 그래서 거기서 탈출을 하죠. 그렇게 해서 다윗은 라마로 가서, 라마, 라마에는 누가 있습니까? 사무엘. 바로 사울에게도 일대왕으로 기름을 부었고, 두 번째 다윗에게도 이대왕으로 기름을 부은 사무엘이 사는 곳이 라마입니다. 라마. 몸을 피해서 그 추격하는 그 군사들의 위협을, 그 살인의 위협을 피해서 지금 어디로 갑니까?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나욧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사무엘이 지금으로 얘기하면 신학교와 같은 겁니다. 선지학교가 있었어요. 또 그 사람들을 기르기 위해서 라마라는 곳에 나욧이라는 그 선지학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가서 보니까 가서 살았더라. 그런데 그 전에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사무엘에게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누군가에게 몸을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정말 인생의 복입니다.
사무엘은 사무엘을 기억하고 찾아갔습니다. 인생에서 나의 인생에 정말 힘들고 곤고할 때가 있고 의지할 때가 있고 누구에게 좀 기대기고 싶어요. 그럴 때 찾아갈 사람이 있다는 것은, 기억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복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결혼을 하자마자 친구들이, 그때 제가 스물네 살이고 한정숙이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근데 제 친구들이, 저희들이 첫 번째 결혼을 했거든요. 친구들 중에서. 저희들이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는 저희들을 보고 친구들이 개를 했습니다. 그 스무 살 초입에 있는 친구들이 한 중국 식당에서 첫 번째 개를 <laughs> 시작을 했어요. 저희들을 도와줘. 오천 불짜리, 오천 불짜리 개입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그거를 받고 한정숙이 자기 백에다 돈을 집어넣고 이렇게 나오는데 길거리를 에스파냐 길이었습니다. 그때는 차가 팔십사 년도였어요. 지금처럼 많지 않을 때였습니다. 아, 근데 오토바이가 싹 오더니 탁 쳐갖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게 전 재산이에요. 아, 그것도 그 도둑놈들이 어떻게 그거를 알았는지 난 참 신기해요. 아, 이거 전 재산인데. 그래서 저희들은 아, 부부의 이 가정생활을 마이너스 오천 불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깜깜하더라고요. 정말. 앞이 안 보여요. 그래 어떻게 합니까? 제가 한 분을 찾아갔습니다. 그분하고 저하고 잘 아는 사이도 아니어서 그냥 생각이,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셨어요. 생각나게. 그때 한 오천 불이 지금 한 백만 불 정도, 백만 과라니 정도 됐었을 때입니다. 백만 과라니 정도. 그래서 그분에게 가서 제가 여차 여차해서 이렇게 친구들이 모아준 갯돈이 있었는데, 아, 이게 그 오토바이가 <laughs> 와서 그렇게 뺏겼다. 근데 결혼을 지금 했는데 한 푼도 없다. 아, 집사님이 저를 좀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얼마가 필요해? 그래서 한 백만 원 필요합니다. 큰 돈이죠.
그랬더니 그분이 방에 들어가서 그냥 백만 원을 갖고 나오시더라고요. 백만 원이니까 쓰라고. 인생을 살면서 몸을 기댈 수 있는 사람이 기억나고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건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또한 행복은 무엇이냐면 내가 누군가가 정말 불쌍한 청년이 아무것도 없는 맨몸으로 시작하는 어떤 청년이 왔을 때 그 부탁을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더 큰 축복이죠. 저도 목회를 하면서 목사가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정말 기대고 싶다. 누구에게 내 마음을 내어놓고 그냥 이렇게 하소연이라도 하고 싶다. 넋두리도 하고 싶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근데 다 이민생활에 피곤하고 지치고 계신데 어디 가서 무슨 말을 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런 분들 생각 안 나신다고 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그러한 넋두리를 들어줄 수 있는 그러한 성숙된 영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참 그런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이민 생활에 그런 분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영혼을, 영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교회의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정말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재정적으로 뭐 넘치고 재정적으로 넉넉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아니고요. 숫자가 많아서 건강한 교회가 아니고요. 내가 기댈 수 있고 내 정서적으로 내 넋두리를 들어줄 수 있고 무엇보다도 내 영혼을 맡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된다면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없죠. 저는 우리 사랑의 교회가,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모아주셨습니다. 사랑의 교회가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그 말씀을 듣고 영혼을 맡길 수 있는 그러한 강단이 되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이 기댈 수 있는 그러한 기둥들이 된다면 하, 이거보다 더 큰 건강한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울은, 아, 아, 다윗은 라마에 있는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이제 여기에서 사무엘이 여기 있는데 소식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사울에게, 아니 듣자니까 소문에 사무엘이 라마에 있는 그 사무엘에 가 있다고 합니다. 사울이 들은 거예요. 자기 군사들을 보냅니다. 아니 군사들을 가서 잡아오라고 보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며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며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여기서 예언을 했다는 것은 어떤 학자는 방언하기 시작하고 어떤 사람은 뭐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서 막 말하기 시작하고 어떤 모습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모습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첫 번째 보낸 전령들이었으면 군사들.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면, 아니 당신이 보낸 그 군사들이 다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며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거예요. 아니 잡아와서 죽여야 되는데 가는 사람 군사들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거예요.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다는 거예요. 아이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위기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어떤 위기에 처합니까? 위협에 처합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의 꼼수 묘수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턱 맡기세요. 그런 모든 살인의 위협이 살기 등등해서 왔던 그 전령들이 하나님의 신이 임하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저도 이런 위협이 있었어요. 당신의 손자를, 이수 목사 너 손녀 있지, 손녀. 손녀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저한테 위협이 왔어요.
야, 나를 죽이겠다 하면 그래도 괜찮겠는데, 아, 야, 정말 손녀를 죽이겠다 하니까 하, 정말 하얗더라고, 하얗대. 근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드렸지만 살인해, 살인하겠다는 그 청년을, 이걸 참 말씀하기도 민망하지만 자살을 했어요. 자살을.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일을 할 때 위협이 있습니다. 근데 그 위협과 그 어두움의 터널을 내가 넘어가려고 하면 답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맡기세요. 그러면 살인하러 잡으러 왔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사울이, 아니, 야, 왜 가는 놈들마다 이러냐. 자기가 직접 가요. 직접 온, 내가 내 손으로 잡겠다고 온 사울, 어떤 모습이 되는지 아십니까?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아이고 참, 성경은요 너무 재밌어요. 아, 너무 신이 나요. 너무 위로가 되고요. 너무 힘이 돼요. 이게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그 여러분, 다윗의 모습은요, 사도, 아, 우리 사무엘상 십구 장에 계속 도피만 합니다. 위협이 오면 피하고 위협이 오면 피하고. 근데 다윗이 누구예요? 골리앗을 넘어뜨렸던 소년이었지만 골리앗 앞에서 담대히 나갔던, 충분히 대항하고 저항할 만한 그러한 다윗 아닙니까? 그는 골리앗을 쓰러뜨린 장수였어요. 왜 사울에게 저항할 수 없었겠습니까? 정말 잽도 안 되죠. 골리앗을 넘어뜨린 장수인데. 그런데 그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름, 사무엘을 통해서 왕으로 기름 부은 종인 것을 나도 기름 부음 받았지만 자기를 죽이려고 위협하는 사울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왕으로 기름 부은 존재라는 걸 알았다는 것이죠. 죽일 수 있었어요. 대항하고 저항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요, 그 모욕을 당하시면서도요, 그 제사장들에게 모욕을 당하면서도요, 예수님께서는 그 제사장들의 저항에서, 대항해서 그들을 저주하고 그들을 싸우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그들도 지금 예수님은 나 자신을 힘들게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들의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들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요 부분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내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저 양반이 저러시나? 그러나 항상 기억하세요. 다윗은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다윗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종에게 하나님께서는 다 피할 길을 열어주세요. 내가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제사장이나 이런 기름 부음을 받은 목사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경건의 모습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그 다 만날 시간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물으실 겁니다. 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제사장들과 목사들에게는 빠져나갈 틈이 없어요. 그래서 더 경건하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그 모든 것은 그냥 하나님 앞에 맡기세요. 하나님의 진노도 있고 하나님의 긍휼하심도 있을 겁니다. 내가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자, 보십시오. 다윗은 계속 도피만 합니다.
또 구약 성경에 창세기에 도피만 하는 사람이 있죠. 이삭이 그렇습니다. 이삭. 아니, 우물을 파놓으면 골리 이 블레셋 군사들이 와서 뺏어가요. 뺏어가. 이렇게 뺏기고 또 다른 데 가요. 아니, 또 우물을 파면 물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블레셋 군사들이 옵니다. 그러면 그것도 주고 떠나요. 다른 데로 가요. 여기 지금 광야입니다. 또 우물을 파요. 또 뿔이 나와. 아니, 다른 사람이 파면, 파면 안 나오, 안 나오는데 이삭이 파면 나와요. 이삭이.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삽질만 해도 물이 나오는 겁니다. 삽질만 해도. 아무리 내 노력을 해도 안 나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삽질만 해도 물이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직원을, 이런 직원을 만나야 됩니다. 내가 주인이라고 내가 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바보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 그 기업에 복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어요. 기도할 것은 하나님, 삽질만 해도 물이 나오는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그게 하나님의 복이 되니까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이삭은 정말 삽질만 해도 물이 나오는 거예요. 뺏겨요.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모든 우물, 판 우물들이 이삭의 자손들이 다 누립니다. 거기서. 이삭의 자손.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분 일터에서 섬기시는 그 모든 것들이요, 힘든 것 같지만 다 여러분들의 자손들이 누릴 복이라니까요. 카나다에서 그 복을 누릴 거예요. 할렐루야. 미국에서 그 복을 누릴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형상을 보십시오. 예수님, 아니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 십자가에서 그 십자가를 부러뜨리고 내려오실 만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은 소멸됐을 거죠. 고난을 받으며 포기하고 싶은 상황인데 다윗의 왕국은요, 이렇게 도망 다니면서 다윗의 왕국은요 더욱 견고히 세워지고요, 이렇게 도망 다니면서 다윗의 왕국은 점점 점점 확장되어 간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의 인생이 똑같습니다. 여러분, 말씀 붙잡고 살면서 아, 너무 힘들고 너무 아프고 힘들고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아름답게 세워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여러분 성경에 시편 오십구 편 한번 펴보시죠. 시편 오십구 편입니다. 다 한번 펴보시죠. 시편 오십구 편. 시편 오십구 편에 구약 팔백사십삼 쪽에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지 마시고 그 위에 아마 성경에 그 위에 이 시에 대한 설명이 있을 거예요. 있죠? 시에 대한 설명이 시편 오십구 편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냐면 다윗의 믹담시라고 쓰여 있습니다. 영장으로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썼던 시란. 딱 오늘 사무엘상 십구 장에 일어난 그 현장에서 모든 위기가 지난 그 현장에서 쓴 시가 바로 이 시라는 것이죠. 자, 수금으로 이제 사울의 악신 들는 것을 수금을 치면서 찬양을 하면서 물리쳐 줍니다. 그런데 그 거기에다가 그 사울을 죽여 창을 두 번이나 던지죠. 벽에 가서 꽂힙니다. 사울이 적을 죽인 숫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숫자는 만만이라. 시기 질투가 일어 또 창을 던집니다. 피, 벽에 가서 부닥치죠. 도망갔습니다. 거기서 미갈의 도움으로 거기서 또 피하게 되죠. 이렇게 죽음에 임박한 순간순간을 그때 다윗의 위대함이 뭔지 아십니까? 시를 남겼다는 거예요. 찬양을 남겼다는 거예요. 그때도 하나님과 교제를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이 오십구 장 시편 오십구 장의 내용을 읽어보시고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실 때 다윗의 영성을 배우셔야 됩니다. 낙담하고 절망하는 인생이 아니고요. 여러분의 기도문을 쓰세요. 쓰세요. 그러면 시편이 되는 겁니다.
좌절하고 절망하시지 마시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는 고난스럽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지평과 하나님의 선교는 내 삶을 통해서 더욱 경건히 세워지고 있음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감사의 시를 쓰는 우리 사랑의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